오.
어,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저희 평창 트랙의 스타트 부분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그 오 초를 줄이기 위해서, 영 점 영일 초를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여기서 매일같이 훈련하는 장소입니다.
아, 그래요? 어.
여기는 설명 이쯤 하고 실제로 저희가 또 경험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말고 또 스페셜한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짠! 아.
좋아요. 아.
와!
야.
맞아요.
어째, 어쨌든 이제 여기 어디죠? 우리가 뿅 하고 나타난 곳이? 네.
저희가 실제로 연습하는 스타트 연습장.
어.
오늘 또 두 분의 대결을 마련하기 위해서 특별히 오늘 가벼운 이인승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예. 네.
어, 네네.
오늘, 이, 오늘은 이인승으로,
예.
이인승으로만.
예, 일단 이인승 하는데 일단 제일 먼저 제일 쉬운 거부터
이인승으로 한번 해보는 것으로. 네. 네. 네네네.
네.
여기서 뛰다가 달려서 앉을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안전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일 먼저 긴 말 필요 없이 시범을.
네. 네. 자, 음.
일단은 이렇게 쭉 뛰어요. 제자리에서
네.
쭉 뛰어.
뛰다가
뛰다가,
뛰다가.
점프해서 앞으로, 그리고 안전을
이게, 이게 되게,
아.
위해서 이거 잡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잡고.
머리로는 아는데 몸이 안 따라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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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예, 원래 그래요.
이렇게 점프하면 돼요?
<laughs>
예, 점프해서 타, 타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들어가, 이렇게?
그냥 편하게 앉아서 예, 잘
앞으로 당겨야 돼요?
앉아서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예, 아, 이게 공기 저항 줄이는데 일
어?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등이에요.
와.
와, 쉽진 않아요.
알겠습니다. 가만있어. 어, 이거 나오기, 어이구. 씨.
나올 수 있, 있어요?
와, 이거,
예.
<laughs>
<laughs>
어우. 자, 자.
와, 진짜 무겁네요, 이게.
제자리에서, 예.
자, 일 인, 약간 일 인 욕조 같아.
이게 제가 뛰다가 이렇게?
예, 오,
어.
맞아요? 이렇게?
잘하시는데요?
잘한 거야?
예.
<laughs>
부드럽잖아요.
뭔가, 아니, 막 밀리고 막, 막 밀려가지고 막 바퀴 돌아가는데 이게 잘하는 거야?
잘한대요.
밀린다는 게 가속도에 영향이 준다는 거죠.
예. 아, 그래요?
맞아요, 삼촌.
좀 얼렁뚱땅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되게 잘했어.
대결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늘?
그 저기 앞에 보면 십사 초 칠오사,
예.
응.
이게 가장 적게 나오면 적게 나올수록 빠른 거거든요.
아.
아.
그 사람이 승리한 거고, 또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네.
벌칙을 걸어야죠.
예.
얇은 쫄쫄이.
네, 예? 저쪽이요?
예.
예. 제가 우리 또 조카 이슬이한테 지면은 또 제 체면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도, 예?
어, 근데 지금까지 제가 이겼습니다.
그렇잖아요. 자, 그럼 가겠습니다. 자, 자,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출발했습니다.
갑니다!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십오 초 일구팔 제가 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그 이하로 우리 저 이슬이가 나와야지 아, 저를 이깁니다.
저 지금 시간 가고 있으니까 얼른 갈게요.
네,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laughs> 오케이.
그래, 어쨌든 그래도 우리 조카 화이팅! 자, 화이팅! 어, 여봐! 아, 도와주면 어떡해! 반칙이야, 이거! 아니, 반칙이야, 이거 반칙!
와.
김동현 선생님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도와주면 어떡해요? 아, 뭘 안 도와줘요? 내가, 내가 다 봤는데, 지금. 아, 카메라 지금 친구가 찍혔는데, 지금.
아, 이게 떨어질까봐.
제가 이겼다고요.
아니, 아니, 어떻게, 감독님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떻게, 이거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지금 도와줬는데? 못 봤다고요? 아니, 같이 지켜봤잖아요, 옆에서 지금. 아, 감독님 봤죠? 못 봤어요? 아, 여보세요. 봤죠? 와, 이건 진짜 정말. 야, 말도 안 돼. 야, 이슬아.
예.
이슬아. 네 실력으로 한 거니?
누구세요?
야, 뭐야.
<laughs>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뭐야, 그게. 밑도 끝도 없, 밑도 끝도 없는 애드립은.
아, 힘들었다.
아. 그러면 난, 그러면 나 우리가, 기, 난 김동현 선수한테 맡길게요. 자, 승패를 말씀해 주십시오. 누가 이겼는지.
여기서 여기에서 승리는 예, 예, 정말 이 역사적인 곳에서 스타트를 정말 얼마나 누가 제일 잘했는지 예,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 자. 네. 네, 이제 다 감안해 줘야 돼요, 여러 가지로. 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끝났습니다.
네, 뭘. 네.
화면으로 나중에 살펴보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손 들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들었습니다.
든 거예요?
있죠?
어, 알겠습니다.
벌칙 수행하러 고!
아, 진행은 내가 한다고. 아, 진짜. 아, 진행을 당신이에요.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오형이에요.
O형이요? 어, 저도 O형이에요.
예, 오형이에요?
하이파이브. 응.
오형 안 좋지 않아요?
어, O형 성격 좋다고 하던데? 왜, 왜? <gasps> 저게 뭐야?
와, 리얼 맨 남자예요.
와.
리얼 맨. 역시.
아우, 창피해.
아, 어떡해.
아우, 창피해.
네.
자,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 김동현 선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러 선수 대기실로 이동해볼까요? 고고링! <laughs> 고고!
그거
아. 김동현 선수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유에프씨 김동현 선수도
특혜가 아닙니다. 네. 특혜가 아니고 상상은 자유니까.
네.
예.
<laughs>
<laughs>